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 스시마루 열다섯 번째 제자인 에드워드 김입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스시마루 오신 거 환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깐 근데 에드워드 김이요?
와, 어, 에드워드
네.
미국 분이신가요?
이
아, 저는 한국 사람인데 에드워드란 뜻이 굉장히 좋은 뜻을 담고 있어서 뭔가 새 출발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예, 그런 에드워드라는 예, 명칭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왜 뜻이 뭔데요?
네. 에드워드란 뜻이 약간 수호신이란 그런 뜻도 있고 하나는 풍요 그런 뜻이 있어서 한번 그렇게 한번 멋지게 한번 인생을 제이의 인생을 살아보려고 예, 그렇게 짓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스시마루의 열다섯 번째 제자로 오신 우리, 아, 에드워드 김, 예, 우리 에드워드 김 오신 거 환영하고요.
네.
자, 일단 특별히 이 초밥을 도전하게 된 특별한 뭐 계기가 있었나요?
그 전에 이제 제가 몇 군데 계속 그 뭔가를 해보려고 뭐 분식집이다 아니면은 뭐 보리빵이다 여러 가지를 이제 접해보기도 하고 따라다녀도 보고 했었는데 제가 과연 저한테 맞는 게 뭘까라는 걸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릴 때는 뭘 하면 돈 벌지 배우고 가진 게 없을 때 어떻게 하면 돈 벌지라고 생각했을 때 장사밖에 없구나 생각을 해서 예, 장사의 경험을 가졌고요. 지금은 내가 뭘 제일 잘하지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장사를 잘하는구나 생각이 들어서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뭔가 아, 프랜차이즈식으로 내가 뭔가를 안고 가기보다는 도전을 해서 그걸 직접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일궈내는 그런 걸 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접해보고 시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가장 저한테 맞는 게 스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갔고요. 고객과의 또 약간 접하는 부분도 있고 또 안에서 제가 만든 음식을 예, 고객들이 이제 사진도 찍고 예, 맛을 봤을 때 칭찬했을 때 어떤 그런 희열, 만족감 그런 것들이 굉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려고 이렇게 스시를 접하게 됐습니다.
삼십 대, 뭐 이십, 삼십 대도 많이 도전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뭐 물론 늦은 나이는 아니겠지만은 근데 이제 오십 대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제이의 인생 또 제이의 직업을 또 바꾸는 건데, 예, 거기에 대해서 혹시 두려움 같은 건 없었나요?
네. 네네네. 네. 네, 저는 지금도 두려움이 없고 뭔가 최선을 다하는 삶이 나중에 훗날에 세월이 갔을 때 제가 후회하지 않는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혀 두려움도 없고 재밌습니다.
음. 음.
열심히 하는 그 과정이.
그 동네에 보면 세, 네 개씩은 스시집이 있잖아요.
네.
동네 뭐 사실은 허다한 게 스시집인데 어떻게 그 많은 스시집 중에서 스시마루로 오게 됐는지 이유가 궁금합니다.
스시마루를 제가 이제 문득 유튜브를 보- 봤는데 일단은 그 일을 하러 온 건 아니고 제가 관심이 있어서 이제 맛을 보러 왔는데 우연치 않게 그날 제자를 뭐 그런 얘기를 이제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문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에 결정을 해서 네, 사부님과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그러면 결정적인 것은 맛이네요.
예, 일단 뭔가를 제가 해야 되는 그런 시기였기도 하고, 예, 맛을 봤을 때, 예, 충분히 예, 경쟁력이 있고, 또 이거를 잘 제가 전수를 받아서 예, 승화시키면 가능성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우리 스시마루 구독자분들한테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린 거지만 한 달 정도 넘게 한 두 달 가까이 지금 스시마루에서 일을 배우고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제가 봤, 제가 듣기로는 광어도 잡고 있고 연어도 이제 잡기 시작했는데 두 달 동안에 일을 배워본 그 느낌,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네, 지금 이제 한 지가 곧 이제 두 달째고요. 사실은 예, 피곤할 때도 있고 뭐 하지만 지금 계속 일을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를 새로운 일에 접한다는 거에 대한 어, 새롭기도 하고 일단은 제가 뭔가 저도 뜻이 있으니까 그 뜻을 이루려면 지금 어떤 시간을 굉장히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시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삶입니다.
그러면 지금 처음에 이제 여기 왔을 때 마음가짐과 지금 이제 두 달 정도 일하면서의 마음가짐 좀 변한 게 있다면
네. 어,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전혀 없고, 예, 앞으로 조금씩 제가 새로운 거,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설거지부터 시작을 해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올라가면서 지금은 이제 칼을 잡았는데, 예, 조금씩 제가 아직도 지- 뭐 못할 때는 굉장히 불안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 과정이 있어야 아, 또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좋은 수제자가 되고 싶은 게, 예, 제가 하고 싶은 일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듣기로는 아까 전에 말씀하신 뭐 식당 일도 하시고 뭐 이런 여러저러 모델 일도 하시고 경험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지금 스시마루에서 두 달 동안 했는데 앞으로의 내가 바라보는 나의 그 주방장의 모습, 나의 셰프의 모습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모든 일은 자기 할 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준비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성장이 함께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뭐 앞으로 얼마나 잘 될 거다라는 거는 어, 미래니까 생각 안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제가 닥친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씩 만들어 나가신, 나가는 것이 제가 갈 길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건 아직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모델 일 할 때는 엄청 이쁜 옷에 메이크업 받고 했는데 지금은 문어 물 튕기고 막 광어 생선 물 튕기고 하는데 솔직히 모델 일이 좋으세요? 아니면 지금 배우고 있는 스시 셰프 일이 좋으세요?
어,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그냥 모델은 모델 일대로 나름대로 또 재미도 있고요. 그거는 하- 그 모델 일은 할 뭐 이렇게 직업적으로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하나의 도전이었습니다. 도전이었고 이 또한 이것 또한 도전이고 저는 지금도 어떤 이보다 더 못한 일이라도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제가 성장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냥 묵묵히 그 길을 지금은 걸어가야 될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오십 대에 사실 이제 뭐 기업이나 뭐 공무원분들도 이제 정년을 앞두고 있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렇게 이제 본 일을 이제 떠나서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들께 뭐 응원이나 용기나 뭐 이런 해주실 말이 있다면.
우리는 몸보다도 마음이 먼저 늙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 나이를 생각하고 마음이 먼저 내가 오십 대이니까 육십 대니까라는 마음이 먼저 늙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마음보다는 자기가 주어진 삶에 충분히 자기가 어, 신체 나이는 자기가 줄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생각보다는 준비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관리, 자기가 어떤 목표가 있으면 거기에 부합하는 뭐 운동을 한다든가 그래갖고 정신력, 체력, 지구력을 길러주면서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빠르게 안 가도 돼요. 한 발이라도 돼요. 꾸준하게 자기가 걸어가는 길이 그 길이 곧 더 나이가 들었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뭔가의 새로운 걸 도전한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바꾸셔서 한 발 한 발씩 꾸준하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가 여기서 이제 일을 한 두 달 했는데 앞으로 나는 좀 이제 예, 스시마루를 하게 되면은 나는 좀 어떻게 하고 싶다. 물론 지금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내가 꿈꾸는 뭐 스시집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거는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네, 현재는 그 이제 스시마루의 어떤 그런 기술을 잘 배워서 예, 제가 원하는 지역에 또 맛을 보고 또 이렇게 공부도 좀 해가면서 예, 그 지역에 맞게끔 또 연구도 해서 좋은 예, 서비스와 좋은 음식을 제공하고 어떤 그러면서 발전을 해 나가고 싶습니다.
아, 나도 이제 또 뭐 도전해보고 싶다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정말 진심 어린 조언, 뭐 이걸 꼭 해야 된다 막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진심 어린 조언, 내가 지금 하면서 느낀 점을 꼭 한번 얘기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십 대가 이제 좀 넘어서 그동안 많은 세월을 살았고 지금도 열심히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이 평탄한 길만은 절대 없잖아요. 흙탕물도 있고 아스팔트도 있고 고속도로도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고 사실은 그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살아오면서 어떤 분이건 간에 자기가 목표하는 거를 원한다면 아, 그런 걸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다잡고 최선을 다해서 어, 만약에 목표가 생각 진짜 많이 해보고 그 목표가 맞다라고 생각하면 꾸준하게 전진하셨으면 나중에 어떤 결실을 분명히 얻으시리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은 뭐 잘 된다 장담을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못 드리지만 저도 그런 과정을 지금 겪고 있고, 예, 그 달콤한 열매를 따기 위해서 지금은 저는 저한테 예, 많은 수련을 하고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예, 내가 여기서 배워서 갈 때까지 내가 처음에 왔을 때 그 마음이 변하지 않고, 예?
네. 네.
우리가 보통 뭐 초심을 잃지 말자라는 말씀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잃지 마시고 여기 스시마루에서 있는 동안만큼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 배우셔서, 예, 나중에 스시마루라는 초밥집을 차렸을 때 꼭 성공을 목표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손님한테 진정으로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초밥집을 만들고 많은 분들에게 음식으로 좀 행복을 줄 수 있는 제자가 되기를 저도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너무, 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네.
나갈 때까지 저도 많은 응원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도 응원 한번.
마지막으로 스시로 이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스시로 이행시. 어, 어.
네.
자, 스시로 마루 이해 아니야? 스시 마루로?
아, 스시로.
아, 스시로.
스시 마루 너무 힘드니까 스시 이행시.
아, 그래, 그래.
예.
자, 자.
네.
자, 운 띄우겠습니다. 스,
스시마루는 최고의 스시입니다.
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맛. 그것이 바로 영원한 승자 스시마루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야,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